청년들이 절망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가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기업이 나라를 등지고 해외로 떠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는 희망이 없습니다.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총선에서 정권 심판을 통해 문재인 정부가 잘못 가고 있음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40년 경제 전문가 유경준, 전면에 나서겠습니다. 힘을 주신다면 반드시 희망의 불씨를 되살리겠습니다. 유경준은 통계청장으로 취임하고 나서 일생을 통계와 씨름해온 덕에 오랜 기간 연구 분야에서 직접 통계를 가공하고 활용하면서 체득한 노하우를 정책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경제 전문가는 많습니다. 하지만 실력과 소신을 갖추고 바른 말까지 하는 전문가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40년을 준비해온 그 실력, 유경준이 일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